이거 내가 이걸 써보고 싶었어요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<laughs> 그래서 스케이트 로봇 넣은 이유가 이거요. 질풍을, 오 뭐야? 오! 나이스! 와! 방어래. 일단 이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있고요. 이거를 어떻게든 불리면 돼요. 불리고 이거 있고 미미론. 아! <gasps> 잠깐만! 불작 안 돼. 다음 턴 16이니까 4의 배수잖아요. 4의 배수니까 어떻게든 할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포기하지 마. 소멸 하면 큰일 나지. <laughs> 소멸하면 큰일 나. <laughs> 소멸하지 마. 일단 이렇게 4번 때리면 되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고맙다고? 왜 고마워?
고맙다.
쾌돌이랑 싸워본 적 없지? 이거 왜 고마워? <laughs> 이거 뭔가 기계가 활약을 못하고 있어. 아니 근데 패 터지겠다. 잘못하면 패는 터지겠네. 어쩔 수 없어. 이걸 아, 소냐를 괜히 두 장 냈나? 근데 한 장만 내고 이걸 지킬 수가 없는데? 그죠? 지킬 수가 없었어. 두 장은 해야지 뭐가 맞더라도. 아, 부활 못하네. 아 근데 한 장. 아씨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못해.
참으로
아, 진짜. 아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소냐 줘. 소냐 줘가지고. <laughs> 나 미미로만 있으면 돼. 기계 소환 로봇이랑 미미로만 있으면 돼.
시간이 녹아내린다.
아씨, 이런.
참으로 비극적이야.
아, 잠깐만. 아, 귀소봇 살려야 돼. 안 돼, 안 돼. 아, 몰라. 그냥 나가. 그냥 나가. 이거 합체시키면 돼요. 미미론 나오면. 그러면 광풍 하면은 어쨌든 잡을 테니까. 근데 얼방일 것 같네. 아, 잠깐만. 심폭. 세상에. 제발. 아, 이렇게 해서 잠깐만, 세 장 세대 그 자기 자신 포함이잖아. 그래, 오케이, 오케이. 고맙다.
고마워.
자, 가자. 변신. 합체. Final fusion. 가자. 가자. 제발. 고마워.
고마워.
고마워. 진짜 고마워. 이거 원트만에 성공시켜버리네 이걸.
그대가 나의 주인인가?
고마워. 합체! 간다! Final fusion! 오케이, 4사죠. 방풍 한 턴에 4번 공격 가능. 자, 여기다가 아, 잠깐만, 뭐야? 아, 놀래. 없어진 줄 알았어요. 합체! 합체! 이거 얼방이든 뭐든 난 이걸 가야겠다. 가자! 아, 얼방이구나. 자식 이거.
너의 힘을
<laughs>
고마워.
나이스. 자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여기가 이제 야생이에요.
시간이 스쳐 지나간다.
깔깔이만 있었으면 아! 나가. 나가, 나가.
포기하겠어.
아, 미친. 그만해. 아, 그만해. 이미 난 죽었어.
포기하겠어.
이 덱 개쩌네.